검은 머리, 산발머리, 젖은 머리, 쑥대머리, 구신형용 장화국방 잔자리에 생각나는 것이 어디 뿐이료. 보고지고 보고지. 뭔 호랭이가 씹어갈 동네가 한 명도 안 쳐다보냐. 무슨 뭐 허이 추임새를 한번 넣어준다거나 박수를 한번 중간에 넣어준다. 아이 이런, 아니 광주 문화의 도시가 왜 이래? 뭐야? 물으면 대답을 해, 대답을. <laughs> 그래, 맞아 맞아. 이런 데서 판서로 내가 미친년, 내가 정신 나간 년, 내가 모질한 년이네. 이런 데서는 분위기에 맞춰갖고 해야 되는데. 다시 나갈게, 다시 나갈게. 아이고 참말로. <laughs> 준비 시작. 에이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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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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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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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뺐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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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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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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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뒤지지도 않고 사망하지도 않고 또 와서 품바 그놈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한다. 아따 품바 그놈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한다. 아따 품바 그놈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하구나. 아이고 오늘 오신 분들 그래도 내가 지금 생리 중이라 신경이 예민해져 있어. 내가 좀 약간 좀 신경이 좀 더럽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예, 다시 한번 그 대신 내가 노래 한번 보내드리면서 중간에 또 멋지게 한번 보내드릴게. 그리고 전국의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목포 삼학도 크루즈에서 선상에서 공연하고 있는 품바마왕 누구? 품바마왕 최민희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저는 대통령도 존경하고 세종대왕도 존경하고, 예, 이순신 장군님도 존경합니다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그보다 더 존경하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전국의 관광버스 기사님. 삼천포로 빼지 마시고 저 삼길포로 빼지 마시고 요 목포로 한번 좌회전 우회전 직진 한번 찾아주시면 제가 멋들어지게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관광버스 기사님 화이팅!
얼씨구리! 자, 짜자자자자. 가사. 예, 노래시다, 신나시다, 써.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목포역에서. 잘한다. 어디서 이런 쇼가 여기나 되게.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노래가 심할 동에 물어보면 대답을 하네, 대답을 하네. 아유, 참. 아주 여기 가죠. 독한 여자들만 모아놨네 아주 그냥. 얼굴도 막 얼마나 독살같이 생겼고 아주. 아이고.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목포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목포역에서. 아따, 이제 좀 집구석이 돌아가네. 잠깐요. 박수 치신 분들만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십시오. 그리고 저 뒤에 박수 안 친 여자들 오늘 집에 늦게 들어왔다가 확 대판 싸워가고 눈탱이 밤탱이 되고 내일 법원에 가서 이혼이나 당해버려라. 이거 잘 되나 봐 아주 그냥. 내가 아까 서두에서 분명히 얘기했지. 지금 신경이 예민해져 있다고. 왜? 같은 여자라 그건 또 잘 기억하고 있네. <laughs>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전국의 유튜브 시청, 오늘은 광주에서 오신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도 아니야. 여기 젊어 젊어. 형님과 형수님, 누님과 매형 모시고 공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의 관광버스 기사님 시간에 맞춰가지고 20분이면 20분, 15분이면 15분, 30분이면 30분, 원하는 시간, 원하는 공연. 여기 대한민국에서 이런 쇼 볼 때는 삼학도 크루즈밖에 없어. 어디서 이런 쇼 봤어? 그지라고 맨날 하고 그지 같은 소리만 하지. 제대로 판소리하는 그지 봤어? 그럼 씨발로 저기다 대답을 해, 대답을. 그렇지. 무조건 못 봤다고 그래, 봐도. 니들 이거 봤어? 이런 그지 봤어? 누가 봤다고 해서 못 봤다고 해라고! 그래요. 못 봤다고 그래야지. 그래야 요. <laughs> 그러면 어디서 봐야 돼? 그룹지 여기서만 봐야죠. 그죠? 아이고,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 뒤에 여기 남자들 다 어디 가버렸어? 에, 그래, 남자들은 좀 민망해. 그래도 오늘 오셨으니까 내가 또 요것만 한 게 아니라 나 진짜 여기서는 내가 부채춤 친 역사가 없어. 근데 오늘은 부채춤 한번 출게. 내가 우리 광주에서 오신 우리 어머니들 계시고, 그러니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인사는 해야지. 우리 그지들도 그냥 하는 줄 알죠? 공부를 엄청 많이 해요. 그냥 하는 게 아니요. 이 15개국가 우리 목포가 지금 세계적인 global city, 세계적인 international city가 됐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와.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 welcome to 저희 삼학도 크루즈를 찾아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그리고 광주에서 오신 우리 형수님, 매형, 그리고 누님, 그리고 모든 우리 관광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听话万里掌声胡锦涛家强习近平等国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川崎、長崎、일본 15원 새끼, 아베 새끼, 나쁜 새끼, 새 총리 스가도 똑같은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퍼즐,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우찌뽕, THANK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아이고, 나 이거 외우느라고 뒤지는 줄 알았네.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으면 하다못해 동사무소 직원이라도 됐을 것이고, 시골에 계신 우리 어머니는 지금도 농협 다닌 줄 알아. 무슨 농협은 농협 근처에도 못 가봤네. <laughs> 그래도 혹시라도 우리 저 고향 옆에서 오신, 광주에서 오신 분들 절대 우리 어머니한테 얘기하면 안 돼. 아이? 그 대신 내가 오늘 부채춤 한번 멋지게 한번 인사드릴게. 부채춤 가지. 내가 오늘 내가 광주에서 안 왔으면 이런 거 보여주지도 않는다. 나라는 광주에서 왔으니까 보여주지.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사랑, 사랑. 아, 몸매 봐봐, 몸매 잘 돌아가잖아. 벌써 연조가 있어 보이지? 꽃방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하얗고. 골반을 봐, 골반을 벌써 몸이 부드럽잖아. 아롱이 다롱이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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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자, 이제 부채춤 한번 들어갈게.
야, 너무 멋있었어. 우리 각성이사 건강하고.
아니, 부채도 떨어뜨렸는데 근데 뭘 실수했는데 이렇게 동냥까지 주고. 나 아까 이쪽에 독한 여자들하고서 미안해요. 나 이렇게 훌륭하신 동네인 줄 모르고 내가 사람을 몰라봐서 진짜 미안해요. 사실 독하기는 저쪽이 독한 여자들이요. 사실 여기는 처음에 보기는 싸나워 보여도 보면 볼수록 순해 보이네. 아까 욕했던 건 취소할게요, 이쪽 동네. 아이고 봐봐, 저쪽에 봐봐. 저 눈 좀 봐봐, 눈 좀 봐봐. 나는 괜찮아. 집에 있는 신랑 영감님이 고생하지. 나는 나하고 살 것도 아니고 <laughs> 여기서 한 번 보면 끝인데. 아, 여기 아까 욕한 거 취소할게요. 아이고 세상에 이런 훌륭한 동네를. 그나저나 그래도 실수를 하긴 했는 사실로고 3년 배운 건 거짓말이고 사실 배운 지 한 7시간 됐네. 내 원래 전공은 그나저나 요거 더운데 하나만 벗으면 안 될까? 요거 벗으면 안 되지. 괜찮지? 미안해 하나. 그래가지고 땀이 차고 요거 뒤에 한 번만 잡아 당겨줘 이거. 아, 내가 요 부채춤 추려고 어쩔 수 없이 나는 원래 한복 체질이 아니에요. 나는 원래 괜찮아요. 누나 괜찮아요. 그지 건게 괜찮아. 나 원래 양장 체질이요. 아, 여기 있는 남자들 어디 가서 다 흥분시켜보려고 했는데 다 도망가 버렸네. 사실 내가 오늘 남자들이 있었으면 흥분시켰을 건데 오늘 여자들만 있으면 그래도 내가 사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도 사실 여자들은 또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이쁜 여자들은 못 써. 어느 놈한테 당해도 당한 여자들인 게 여자들 너무 이쁘면 나같이 약간 이쁜 여자들 좋아. 그리고 내가 또 사실 내가 가슴이 내가 제일 약한 부분이에요. 얼굴도 이 정도면 됐고 몸매 잘 빠졌고 이 내가 몸매 요 젖이 좀 작아서 흠인데 근데 젖이 크다고 좋은 건 아니야. 젖이 봐봐요. 크기는 작아도 안 처졌잖아. <laughs> 맞아 안 맞아? 저기 동네도 한번 보여주고 올게. 여기 젖이 크기는 작아도 봐봐. 요 안 처졌잖아 젖이. 뭘 안 봐 그냥. 여기 갔더니 젖이 이게 무슨 젖이냐고 그러네. 그러면 젖이 발가락이냐 멸치젖이냐 새우젖이냐 갈치 속젖이냐. 그냥 젖을 봤으면 그냥 장례 오면 되지 뭐 그게 젖이 아니에? 나 젖 보여주고 욕먹기 너 광주가 처음이니? 에이 참나 오늘 그 대신 내가 그러면 사과의 뜻으로 못 낚긴 아이고. 아, 어메. 약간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요. 이렇게 훌륭하신 동네를. 아이고, 진짜 미안해요. 누구요? 아유, 끝날 때, 끝날 때. 그리고 옛말이 생각나네. 나 진짜 아까 했던 말 다 취소하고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보내고. 여기 무슨 동에서 왔시요? 네. 광주 북구 무슨 동? 문흥동. 옛말이 생각나네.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을 낳거든 문흥동으로 보내라. 알아 몰라? 사람이 살다 보면 다 그렇게 하는 것이지. 여기는 무슨 동이에요? 동명동? 동봉동? 용봉동. 전남대 있는데 용봉동. 옛말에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을 낳거든 용봉동으로 보내라. 알아 몰라? 사람이 다 그러는 것이지. 뭐 법대로 살란 법이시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신 분들 체력은 국력, 국력은 정력이라고 오늘과 같이 즐거운 시간 되시라고 하니 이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하늘과 같이 높은 사랑, 하해와 같이도 깊은 사랑, 칠년대한 가몸날에 빗발같이도 반긴 사랑, 당명화의 양귀비요 이도령이 춘향이라. 1년 365일을 하루만 못 봐도 못 살겠네. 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니나 놀지는 못하리라. 자, 지금 시간 18분. 네, 내가 노래와 이거 한 곡만 더 하면 여러분들 또 이제 우리 대표님의 또 말씀이 또 계시겠습니다. 마지막 곡 하나 보내드리고, 네, 갑시다. 막걸리 한 잔 너무 좋아하시네요. 막걸리 한 잔. 여자는 벗겨놓고. 온 동네 소문났던 촛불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는 날 알토띠가 빠졌다는 덩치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곱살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지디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네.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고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여자는 속옷을 잘 입어야 돼. 대신에 속옷을 이렇게 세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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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로. 아참 아들놈이 옷 내 모습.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아, 왜 이렇게 참았어? 나는 성의껏 보여주는데. 너희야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곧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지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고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잘한다 잘한다.
아, 그럼요. 사실 나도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나도 쪽팔려 죽겠시오. 아휴, 그냥. 예. 아, 현미용실. 예. 예, 알아, 알아. 그 현미용실하고 우리하고는요, 된장 떨어지면 된장도 갖다 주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같이 서서 내 찍어봐봐.
예.
이리 와, 이리 와.
예, 계속 안내한 방송, 예. 나 끝났는데, 이제. 그래도 그냥, 아이고, 세상에, 우리 광주에 계신 현미용실, 그가 말바우죠.
그 언니 마스크 까 보고 있어.
말바우 현미용실, 여 누님이 와갖고, 아이고, 깡통에 팁 주면서 현미용실이 가라고 해서 왔다고 고맙다고, 우리 저 형수님하고 둘이 인사드립니다. 손 한번 흔들어줘. 웃고, 아, 웃어, 차렷. 현미용실, 우리 형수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차렷! 감사합니다. 경례 머리 볶으실 분들, 빠마하실 분, 염색하실 분들, 광주 말바우 현미용실 찾아주시고, 우리 광주에 계신 우리 대표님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